여행을 하는 사람은 둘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관광을 하는 tourist, 그리고 모험을 하는 traveler. 여기 둘 모두를 만족시킬 여행용 가방이 있습니다. 삼십이 리터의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자주 쓰는 캐리어처럼 백팔십 도로 열리는 가방, 그리고 백팩으로 메고 다니다가 때로는 서류 가방처럼 또 가끔은 숄더백처럼 가지고 다닐 수도 있는 가방, 안 쓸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 쓸모있는 여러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가방. 이번 엄키백과 리뷰의 주인공은 로디나트 투톤 액티비티 백팩입니다. 엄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엄키백과예요. 여행을 갈 때 짐을 유독 많이 챙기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디나트에서 나온 투톤 액티비티 백팩은 가로 삼십일 센티미터, 세로 오십이 센티미터, 높이 이십삼 센티미터, 총 삼십이 리터의 아주 커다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여행용 가방입니다. 많은 짐을 한 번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과 가볍게 여행을 갈 때도, 저처럼 촬영을 위해 나갔다 와야 할 때도, 일 때문에 비즈니스 여행을 가야 할 때도 모든 상황에서 짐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캐리어처럼 백팔십 도로 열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짐을 수납할 때도 차곡차곡 쌓을 수 있어서 편하고, 반대로 짐을 꺼낼 때도 활짝 열고 꺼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삼십이 리터나 되는 많은 짐을 작은 입구로 넣고 뺄 생각을 하면 벌써 답답해지는데, 이 백팔십 도로 열리는 디자인은 여행용 가방으로는 최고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커도 무게는 오직 일 점 일오 킬로그램. 많은 짐을 넣을 수 있지만 가방이 가볍기 때문에 다른 가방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볍게 느껴질 수 있는 가방입니다. 실제로 올해 다녀온 경주 여행은 작년 상하이 여행과 비슷한 수준의 짐을 챙겼지만 부피나 무게에 대한 압박이 훨씬 덜한 수준이었습니다. 가방 하나 바꿔서 들고 갔을 뿐인데 여행의 쾌적함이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이 외에도 이 가방은 백팩처럼 메고 다닐 수도 있고 서류 가방처럼 손에 쥐고 다닐 수도 있고 같이 오는 숄더 스트랩을 이용하면 숄더백처럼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캐리어와 함께 여행을 간다면 이렇게 캐리어에 결합해서 다닐 수도 있고요. 디자인이 기본적으로 단조롭지 않은 투톤으로 예뻐서 어떠한 형태로 들고 다녀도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편이었습니다. 마치 등에 메고 다니는 캐리어 같은 이 가방은 수납 공간이 많지는 않지만 정말 필요한 것으로 알차게 있는 편인데요. 우선 앞에 있는 포켓은 다른 가방 포켓보다 크기가 커서 자주 쓰는 선크림 같은 화장품이나 손풍기, 미니드론 같은 물건을 넣어두기 아주 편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여기 들어있지? 그리고 내부에 메쉬 재질로 이루어진 포켓 두 개가 있는데 슬리퍼도 들어갈 만큼 크기가 크기 때문에 다양한 물건을 넣을 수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가방 뒤쪽에는 또 다른 메쉬 포켓과 수납 공간이 나오고 가방 옆에는 우산을 보관할 수 있는 사이드 포켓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드 포켓에 고릴라 포드를 보관해서 다녔는데 사이즈도 딱 맞고 쉽게 꺼낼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등과 맞닿는 부분에는 여권이나 지갑 같은 중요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히든 포켓이 있는데 지퍼를 여는 부분에 한 번 더 천을 덧대서 쉽게 지퍼를 여닫지 못하게 막아뒀어요. 이 부분이 저는 꽤 섬세하게 생각한 디자인으로 봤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렇게 사용자의 편의를 생각한 디자인이 몇 군데 더 있었는데요. 우선 가방의 손잡이는 똑딱이를 이용해 단단하게 결합시킬 수 있는 가죽이 덧대어 있습니다. 이 가죽은 손잡이의 그립감을 살려주는 역할도 물론 하고 있지만 백팔십 도로 열리는 이 가방이 갑작스럽게 열렸을 때 활짝 열리지 못하게 잡아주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가방 안쪽으론 숄더 스트랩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이 있어서 보관할 때 숄더 스트랩을 잃어버리지 않고 함께 보관할 수 있고요. 사이드의 우산 포켓은 사용하지 않는다면 지퍼를 이용해 잠궈둘 수도 있고 한쪽만 잠그면 우산 말고 물통 같은 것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크고 가볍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로디나트 투톤 액티비티 백팩. 하지만 당연히 조금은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우선 가방 뒤쪽에 스폰지 부분이 너무 얇아서 사실 전자제품을 넣기는 약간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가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적은 물건을 넣었을 때는 안에서 쉽게 물건을 찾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요. 가장 아쉬운 점은 가방에 딱딱하게 잡아주는 부분이 없어서 가방의 모양이 쉽게 망가지는 편이라는 거예요. 짐을 적게 넣는다거나 조금 부피가 큰 짐을 넣으면 가방의 원래 모습을 잘 유지하지 못합니다. 또 가방에는 X자 스트랩이 있어서 안에 옷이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 스트랩을 너무 조였을 때도 가방이 망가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만 스펀지는 얇아도 착용했을 때의 편안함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이었고요. 가방에 딱딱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가방을 접어서 캐리어에 보관하고 다닐 수 있는 점은 이 가방이 여행 갈 때 보조 가방으로서 완벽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나 크고 가볍고 유용한 여행 가방 로디나트 투톤 액티비티 백팩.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이런 가방 하나 어떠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욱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